여기에다가 톡톡 터지는 아주 고소하고 우리의 친구.
응?
이거 이거 안 돼.
왜요?
이상할 것 같은데?
이상할 것 같다고?
어.
뭔데?
뭔데?
봐봐.
콘입니다.
아.
스위트자 sweet.
이거는 기본빵 하지 않을까요?
그래 달콤한데 이거랑.
아니요, 이거 이거 심지어 이건 볶음밥에도 주로 많이 들어가요.
어, 나는
그거는 그냥 그 투명한 색 볶음밥.
<laughs> 일단 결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괜찮을 것 같은데.
그래? 이 친구 자존심 있는 거 봐.
어, 난 좋을 것 같아.
자, 이렇게 볶음밥을 맛있게 드시고
네.
네.
최고의 맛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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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왜?
최고의 맛.
형원은 밥 왜, 뭐 했는데?
볶음밥 기본이 정말 정말
왜, 왜 갑자기? 왜, 왜 갑자기?
기본이 맛있다.
아, 왜 그래?
돼지 새끼야.
야, 이거는
기본이 맛있다.
아, 왜 그래?
돼지 새끼야.
야, 이거는 야, 뭐 볶음밥 잘하네 어쩌네. 잔뜩 뜯어놨더니 이거부터 날려 먹으면 어떡하냐.
아, 아, 이거
저
아유, 자.
그걸로 하면 되잖아.
이렇게, 이렇게 따면
음, 따야죠.
되지? 손 조심해라.
힘 넣어. 제껴야 돼. 그래서
큰일 난다.
돼?
옆으로 옆으로 가. 옮겨, 옮겨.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또 가. 그렇지. 자, 여기 앞에만 입구만 제끼면 당기면 되는데 그 손으로.
아, 잘난 척 더럽게 하네. 아, 잘난 척 더럽게 하네.
아니, 아니, 응원.
아, 내가 하잖아요.
아니, 옆으로 돌아가. 아, 응원이 들어가냐?
아, 뭐, 아, 내가 애야?
응원이야. 아, 그러니까 응원이야.
아, 응원이에요?
올려. 가운데 세상에. 하이. 그렇지.
아니, 내가 잘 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옆으로 더 거기 들어. 거기 그렇지. 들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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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고 잡 그게.
아, 이렇게 뚱뚱한데 이렇게 말 많기도 진짜 쉬운 게
아,
자, 제껴.
아닌데.
자, 그렇지. 자, 됐어.
아, 됐어요.
아, 됐어요?
아, 아니, 내가 심지어 말대로 하고 있더라고, 내가.
아, 잘. 그래, 그, 나, 아, 내 말 잘 듣는구나 그랬지.
어, 어, 참.
아,
한 입 먹어요, 일단. 예. 잘했어요. 예.
아, 나.